명창의 소리로 들으시고, 또 강산제 심청가 중에서 배는고파 대목을 박양순 명창의 창으로, 또 동초제 춘향가 중에서 어사출도 대목을 송재영 명창의 소리로, 또 김세종제 춘향가 중에서 초경 이경 대목을 염경의 명창의 소리로 들으시겠습니다. 이 국장단행은 서울시 고법의 인간문화재이신 송원조님과 또 목원대학교 교수이신 이태백, 이태백 명고수께서 맡아주십니다. 그러면 첫 순서로 원진주 명창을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그때요 조조가 목을 노려 사면을 살펴보려 할때 적벽강에서 죽은 군사들이 원조라는 새가 되어 조승상을 원망하며 울음을 논한디 이것이 바로 적벽강 새타령이라 하던 것이었다. 산천은 황주하고 수목은 충짝건디 나라그 눈 쌓이고 천봉아 바람칠제 화초 목실 다이 없어 앵무고랑이 끊쳐 딴디 제가 어이 우리야만원 적벽와전에 죽은 군사 원조라는 새가 되어 저승상을 원망하여 지지고려 웃더니라.
나무 나무 끈끈하리 앉아 우는 혁대소리 붙어라 사인 군사 고향 이별이 몇해 연구 그쳤도 그쳤도 부르기라 슬피 우는 저주 군주 여산구량은 쇠지거요 매도량이 한때로구나. 석택 석택 저흉년생 백만 군사를 자랑하더니 금이 백군이 아흰일고 백쪽 백쪽 차백죽새 차채영원 간국석고 백개도생 앵글깨로만 판다. 꼬리 수대로 저 꾀꼬리 조평대로로 마다흐고 심산충림에 고리가 떠 저가마이 가려 타주리 창조를 냉병인들 아니불량 영해 좋다고 쏙쏙 쏙쏙 장녀는 화를 들고 살이 없다 걱정 마라 살 간다 수르르르르르르 저 호반새 한궁어 동궁동이 남풍을 내가 먹어 주냐느냐 너울 너울 저 바람 말기 절망을 벗어났구나. 화병아 우진 말어라. 먹어지리 녹어지리 저조 옹달새 관계 붙어 가버려 다시 공포를 때리었네. 따옥따옥이 쳤다오니 활용도가 불언니로다. 적병 풍파 밀어온다. 어서 가자 저기 우리 운난 끝에는 겁낸 장졸 갈수록이 야름망군다. 복병을 묶어서 도망을 간다. 이리 가며 뱅당 크르르르 저리 가며 획동 획동 사설 많은 절미새 순금 갑옷을 얻다루 살도 맞고 창흐도 눌러 기하는 골무를 되야 내단 장은 울어 마라 상전도끼를 주사 주마.
쪼간 저 친구들요 탱빈 고모가 아니고 오르며 때 그르르 내리며 꼭꼭대 그르르 부드럽고 꼭지꼭대 그르르 저 대자구리 처량구나 석쇠소리 조조가 듣더니 단식 전다.
좋지.
우지 마라 우지 마라 각세들아 너무 나오지를 마라. 너희가 모두 다 대제장주 원기가 나를 원망하여 서울은구나.